초고속 멀티 충전기 TOP3. 200W LED 디스플레이 PD USB C타입 PPS 노트북 고속 멀티 GaN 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충전기는 특히 고속 충전이 필요한 사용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죠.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지능형 충전 기능인데요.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삼성 호환 고속 충전과 USB PD를 지원합니다. LCD 디스플레이 덕분에 현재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더라고요. GaN 기술 덕분에 작고 가벼우면서도 최대 220W의 출력이 가능해 노트북부터 스마트폰까지 다양한 기기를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제품이 실용성과 성능 모두를 갖춘 충전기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Rocoren 멀티포트 USB C타입 PD 고속 충전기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200W의 출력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특히 아이폰 15와 삼성 기기들에 대한 호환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며 데스크탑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고객들이 언급한 바에 따르면 충전 속도가 빠르고 안정적이며 여러 포트를 통해 여러 대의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지능형 충전 기능 덕분에 각 기기에 최적화된 전력을 공급해주기도 하죠. 결론적으로 Rocoren 고속 충전기는 높은 출력과 다양한 호환성으로 인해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 기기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200W GaN 데스크탑 충전기입니다. 이 충전기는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6개의 USB C타입 포트를 갖추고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USB PD를 지원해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GaN 기술 덕분에 크기는 작지만 출력은 최대 100W로 놀랍습니다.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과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사무실이나 집에서 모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서 책상 위에 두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결론적으로 고속 충전의 필요성을 느끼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